네. 이분들은 엄청 기다렸습니다. 2018년 가요계 이분들 빼놓을 수가 없겠죠. 가창력이면 가창력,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예능까지 사로잡은 여신들. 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팬이에요. 오, 마마무 입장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팬인데요. 등장만 했다 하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할 정도로 2018년 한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보여준 마마무죠. <laughs> 오늘 내분도 너무 이쁘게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요. 포토타임을 가져볼게요 솔라영이 저를 보고 빵 터졌는데 왜 그런지 꼭 물어보고 싶네요. <laughs> 네, 자, 무대 리 기준으로 오른쪽도 좀 봐주실까요? 추우니까 저희가 빨리 올라가서 뵈어야 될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잠깐 이야기 나눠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마마무 인사 먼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셋 아쎄 마마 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추워도 네, 안녕하세요. 인사는 죽지 않습니다 네, 어, 네. 화음이 너무 잘맞으시네요 솔라형 저를 보고 빵 터지셨는데 왜 터지신 거예요? <웃음> <웃음> 어, 되게 큰 난로를 들고 다니셔서 <laughs> 제가 크니까요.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농담이고요. 그렇구나. 아, 자, 2 0 1 8년엔 유독 많은 앨범을 발매를 했습니다. 쉴틈 없이 달려온 한 해였는데 가장 네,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어, 일. 어, 저희 큰 난로가 <laughs> 기억이 나시나요? <laughs> 네. 2018년에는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한 해를 보냈는데요. 아무래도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 뭐 팬분들과 한 일들도 모두 기억에 남고 또, 또 이번 포시즌 포컬러 프로젝트를 한 아. 것이 또 기억에 남습니다. 아, 저희에게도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그럼요. <laughs> 자, 잠깐 어, 말씀드렸는데 노래면 노래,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예능까지 섭렵한 마마무 2019년에 새로 다른 도전을 하고 싶다. 이런 건 도전하고 싶대. 뭐가 있을까요? 도전하고 싶다. 도전하고 싶다. <laughs> 네, 도전하고 싶은 거. 아, 네, 뭐 하사양이 빨리 말하라고. 도전 이야기보다는 네. 뭐 저희가 이제 계속 마마무로서. 어 계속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아이고, 게 저희의 아 지금처럼 멋진 모습을 유지하겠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우리 멤버들이 아, 네. 추워가지고 꽁꽁 모여 있는 네, 모습 네. 함께 지켜봤습니다. 어, 네 마마무 여러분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춥시니까 네. 빨리 내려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대기실로 따뜻한 네. 얘기.